가장 완벽한 집은 나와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해서 지어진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집이 잘 지어질까? 라는 걱정이 있음에도 우리는 토지를 구매하고 맞춤 설계 및 시공을 통해 완벽한 집을 짓기 위한 도전을 하는데요. 오늘은 젊은 디벨로퍼가 제안하는 용인의 한 단독주택을 통해 내가 꿈꾸는 집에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단순히 판매의 목적 외에도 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십 대의 젊은 디벨로퍼는 낙생저수지가 보이는 고기동의 토지를 구매했고, 한 채는 본인이 거주, 한 채는 분양을 목적으로 작은 단지를 기획했습니다. 주택은 거주하는 분들의 삶이 반영되어야 된다는 생각에 거주하는 집 외에 나머지는 토지 상태로 특별한 이웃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시카고 미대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한 만큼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무드, 유니크한 구조까지 단독주택의 진정한 멋을 느끼게 해줍니다. 남은 세대의 경우 촬영 세대보다 토지 면적이 더 커서 더 큰 집을 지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별한 나만의 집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완만한 경사면을 따라 올라가면 오늘의 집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단부는 노출 콘크리트, 상단부는 그레이톤의 모노타일이 잘 어우러진 모던한 스타일의 집입니다. 주차는 벙커형으로 차량은 두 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일부 공간이 오픈되어서 오버헤드 셔터는 설치되지 않았지만 깔끔한 마감이 주차장도 집의 내부처럼 느껴집니다. 주차장 안쪽은 sunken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장과 연결된 한적한 공간이란 점 외에 지층 멀티룸의 채광이나 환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창고가 있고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정원과 연결됩니다. 주차를 하고 중앙에 있는 문을 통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현관 앞으로 지붕이 막힌 전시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을 연장해서 시공했고 천장은 합판에 칠을 해서 실내 같은 야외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건물 앞 화단과 어우러져 잠시 머무르기 좋습니다. 원목이 덧대어진 방화문을 지나면 넓은 현관이 나옵니다. 적은 식구수를 고려해서 공간은 넓히되 신발 수납장은 필요한 만큼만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으로 신발 수납장과 톤을 맞췄습니다. 먼저 만나는 층은 지층으로 서른아홉 평의 면적의 대형 멀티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대형 멀티룸은 사무공간으로 사용됩니다. 넓은 공간에는 책상을 오픈해서 배치하고 좋아하는 운동기구와 오디오 시스템을 채워 일과 취미, 휴식이 함께하는 공간으로 연출했습니다. 바닥재는 광폭의 원목마루, 벽체는 도장과 고급 실크 벽지를 구분해서 시공했고 무몰딩의 마이너스 걸레받이, 플랫한 천장까지 미니멀하게 디자인됐습니다. 참고로 이 집은 패시브하우스 기준에 맞춰 시공한 집으로 단열 기준은 높이고 열회수 환기 장치가 설치됐습니다. 멀티룸에는 sunken 쪽으로 큰 창이 있습니다. sunken 방향 창과 현관앞 포치 공간 쪽 창이 있어서 지하 공간이지만 전혀 답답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창호는 알루미늄 시스템 창으로 시공됐습니다. 지층 메인 욕실은 세면대를 건식으로 분리해서 효율을 높였습니다. 세면대는 제작 세면대로 신발장부터 동일한 톤을 사용했습니다. 안쪽에는 샤워시설을 갖춘 욕실이 있는데요. 유리 파티션이 생각보다 멋스럽습니다. 지층 계단실은 정말 특별합니다. 가득 채우지 않고 살짝 오픈된 계단 벽면과 천창처럼 느껴지는 창이 특징입니다. 일 층은 스물네 평의 면적으로 주방과 거실, 다이닝으로 채워졌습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거실입니다. 주방에서 두 계단 내려오면 널찍한 거실이 나옵니다. 심플한 가죽 소파와 라탄 소재 의자, 군데군데 놓은 화분까지 멋지게 연출됐습니다. 거실은 창을 두 곳으로 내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에 높은 층고, 오픈 플로어 구조로 쾌적하게 느껴지는데요. 두 곳의 창은 각각의 외부 공간과 연결됩니다. 이쪽은 건물 옆쪽부터 sunken까지 이어진 정원입니다. 기다란 화단에는 blue arrow를 심어 옆집이 들어와도 사생활을 보호해줍니다. 두 번째 창 너머에는 메인 정원이 있습니다. 이곳의 정원 스타일은 한쪽으로 크게 배치된 넓은 정원이 아닌 마치 둘레길처럼 건물 주변을 감싸고 있는 모양인데요. 여기는 자작나무 숲길을 테마로 만들어서 정말 멋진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노출 콘크리트와 자작나무, 씻은 마사토, 집을 짓는다면 한번 따라해보세요. 정원은 거실 외에도 길 쪽에 있는 대문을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공간은 다이닝 룸입니다. 이곳은 따로 다이닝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팔 인용 식탁도 충분한 면적에 정원 쪽으로 창을 내어 운치 있습니다. 특히 노출 콘크리트에 수놓아진 나뭇가지들이 인상적입니다. 주방은 십일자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긴 아일랜드장은 폭도 넓어서 여유 있는 조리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주로 요리를 이곳에서 해결하는데요. 깔끔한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후드 매립형 인덕션을 설치했고 일부 무릎 공간을 내어 간단한 식사도 가능합니다. 상판은 스페인 이날코사의 세라믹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뒤쪽은 수전이 설치돼서 정리 공간으로 주로 활용되는데요. 가전은 전부 빌트인돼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주방창을 크게 내어 나무와 하늘을 충분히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방 뒤쪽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조주방과 세탁실로 사용되고 정원으로 나가는 터닝도어가 있습니다. 다용도실 옆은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일 층에 방이 없어서 샤워시설까지 만들진 않았지만 공간은 제법 여유 있어서 편하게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욕실이나 거실 등 이 집에 사용되는 대부분의 타일은 유년상재 제품으로 이태리 수입 타일로 시공했습니다. 집의 전체적인 마감 상태가 굉장히 우수한데요. 이건 시공이 잘된 부분도 있지만 꼼꼼한 감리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이 층은 스물세 평으로 두 개의 방과 가족실로 구성됐습니다. 입구 쪽 방은 보기보다 면적이 넉넉합니다. 침실 자체의 면적도 여유 있지만 뒤쪽으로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마그네틱 트랙 조명이나 벽 등 등 조명의 선택도 좋습니다.
이 층 메인 욕실도 세면대를 건식으로 분리했습니다. 안쪽 욕실에는 조정욕조와 변기가 있는데요. 여기도 유리 파티션을 사용했고 수전은 매립해서 깔끔합니다. 세면대는 타일로 제작했고 큰 거울의 수납장까지 잘 갖춰졌습니다. 이 층 가족실입니다. 가족들만 조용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크기는 일 층 다이닝 공간과 같습니다. 조용한 공간을 원해서인지 창은 크게 내지 않고 줄이는 대신 코너창으로 효율을 높였습니다. 확실히 벽이 많아지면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이 가족실은 식구 수에 따라 벽을 세워 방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폭이 넓은 슬라이딩 문을 지나면 안방이 나옵니다. 안방은 침실과 욕실로 구분됐습니다. 침실의 공간은 여유 있습니다. 폭보다는 길이가 긴 모양으로 침대를 놓고 반대편에 스탠드 티비를 놓거나 편안한 소파를 놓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곳도 코너창을 사용했고 트렌디한 벽등이 설치됐습니다. 안방 욕실은 공간이 잘 구분됐습니다. 건식 세면대를 기준으로 샤워실과 화장실이 구분돼서 바쁜 아침 시간에도 효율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세면대는 제작 세면대를 사용했는데 굉장히 실용적으로 디자인됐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어서 아쉬우셨죠? 안방 앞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일부 계단 밑 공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양쪽으로 장이 잘 채워져 있어서 부부의 옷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 층입니다. 삼 층은 열일곱 평으로 대형방과 또 하나의 가족실이 있습니다.
삼 층의 첫 느낌은 마치 집이 아닌 여행지에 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박공형 지붕의 모양을 살린 천창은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감됐고 공간을 구분하기보단 시원시원하게 열어서 손님이 오셨을 때 주로 삼 층 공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가족실은 원래 창 쪽으로 홈바 겸 보조주방으로 계획됐는데요. 아직 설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배수와 수도시설이 숨겨져 있어서 원하면 언제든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가족실의 반대편에는 안방보다 큰 침실이 있습니다. 이 방은 벽면까지 자작나무 합판으로 시공돼서 저에게는 가장 인상적인 공간으로 느껴졌습니다. 특히 코너창을 통해 보면 영상과는 달리 낙생저수지가 잘 보입니다. 한쪽은 붙박이장이 설치됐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가족실과 함께 사용하기 좋은 공간으로 폭과 길이가 여유 있어서 야외 가구를 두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난간은 안정감 있는 담 위로 강화유리로 마감돼서 딱 필요한 만큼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젊은 디벨로퍼의 감각이 느껴지는 단독주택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옆쪽 토지에 비슷한 스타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이 더 크기 때문에 더 큰 평수도 좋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작은 집을 짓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